안녕하세요, 콩눈이에요. 제가 또 너무 오랜만에 왔죠. 오늘은 제가 또 처음으로 도전해보는 렌즈 리뷰를 가지고 와봤는데 아마 다들 아실 것 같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오렌즈 스칸디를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이게 출시 때부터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제 돈으로 구매해서 한번 이미 사서 썼는데 더 예쁜 신상 컬러들이 나와서 제가 아예 전 색상을 가지고 왔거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착용하기 전에 렌즈 디자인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렌즈 외곽에 어두운 색상의 서클 라인 없이 홍채의 컬러만 바꿔주는 홍채 렌즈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픽 자체도 선이나 면이 아닌 도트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한층 더 자연스럽고 안쪽과 바깥쪽은 중앙보다도 도트 디자인이 더 작아져서 제 눈동자 색이랑 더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차가 있겠지만 이 렌즈 직경이 11.9mm로 굉장히 작은 편이라서 착용하면 제 원래의 눈동자 색이 외곽에 비쳐가지고 서클 라인이 없는데도 더 또렷하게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 제 생눈부터 보여드릴게요. 저는 눈이 약간 큰 편은 아니라서 13을 넘어가는 그래픽 직경은 조금 부담스러워하고요. 눈동자 색깔은 평균치보다 조금 진한 편 정도? 약간 진한 다크 브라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먼저 보여드리는 컬러는 스칸디 헤이즐. 다른 컬러들에 비해서 조금 이국적인 맛은 덜한 색감인 것 같아요. 약간 밝은 옐로우 브라운 컬러? 데일리로 쓰기에도 무난무난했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컬러는 올리브. 이게 그린빛이 도는데 제 눈동자에서는 엄청 밝은 그린까지는 아니에요. 파충류 같은 그린 느낌 안 나게 은은한 그런 색상입니다. 다음 컬러는 라이트 그레이. 직경도 크지 않고 그레이 톤인데 안쪽에 살짝 골드, 옐로우 브라운 톤으로 연결돼 있어서 그렇게 이질감이 들진 않아요. 이거는 라이트 그레이 말고 그냥 그레이. 제 눈에선 이게 오히려 살짝 이국적인 그린 정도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카키빛? 개인적으로 이 컬러랑 아쿠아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가장 이국적이고 화려한 아쿠아. 근데 색감들이 전체적으로 발색은 잘 되는데도 외곽 라인이 서클 라인 없어서 그렇게 좀 부담스럽지가 않지 않나요? 자, 그래서 이렇게 현 시점 제 최애 렌즈인 오렌즈 스칸디 5가지 컬러를 전부 보여드려 봤는데요. 새로 추가된 컬러인 라이트 그레이랑 아쿠아 빼고는 one day 렌즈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 저는 one day는 안 써봐가지고 먼슬리 기준으로만 말씀드릴게요. 착용감은 일단 편하지도 불편하지도 않았어요. 저는 그냥 평소에 오렌즈 렌즈를 편하게 느끼셨던 분들은 편하실 것 같고 뭐 평소에 오렌즈 렌즈 자체가 좀 잘 안 맞는다 그럼 잘 모르겠어요. 저는 오렌즈 렌즈를 불편해하진 않지만 장시간 끼고 있으면 건조함은 좀 느끼는데 이것도 똑같았어요. 오래 끼고 있으면 건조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오프닝할 때는 렌즈를 똑같은 메이크업에 없이 제 생눈으로 했었고 지금은 스칸디 아쿠아 컬러를 착용했는데 같은 메이크업인데도 렌즈에 따라 느낌 되게 달라지지 않나요? 제가 그래서 렌즈를 포기를 더 못하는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렌즈 디자인 자체가 보셨듯이 내 눈동자를 좀 더 크게 만들어주는 제품은 아니고 정말 외곽 서클 라인 없이 자연스럽게 컬러감을 바꿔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개눈되는 렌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도 굉장히 추천하기 좋은 제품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직경은 작고 인위적이지 않게 컬러감이 바뀌면 좋겠다라는 게 제가 렌즈에 원하는 점이라서 오렌즈 스칸디는 그 점이 정말 딱 부합하는 렌즈였습니다. 이국적인 느낌의 외국인 렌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꼭 추천드리면서 영상 이만 마무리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